안녕하십니까, 박군입니다. 여기는 을지로입구역의 아크앤북 서점이고요. 여기서 우리 미식탐험대원 류군과 만나기로 했는데요. 아, 여긴데요. 보자 보자, 우리 류군이 보고 있던 책이 대만 맛집! 대만 가이드북 앞에서 서성이며 대만 음식을 먹고 싶어하는 류군과 함께 다녀왔습니다. 바로 아크앤북 서점 안에 위치한 대만 음식 전문점 샤오짠이에요. 샤오짠은 가수 헨리가 운영하는 식당으로 대만 음식으로 유명한 우육면이나 루로우판, 샤오롱바오 등의 음식을 맛볼 수가 있는데요. 주문은 입구에서 키오스크로 하고 자리에 앉으면 됩니다. 저희는 우육면 그리고 루로우판, 대만식 팝콘치킨 요렇게 주문했습니다. 샤오짠은 작은 역, 간이역 뭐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매장이 좀 작은 편이었어요. 자리를 잡으신 후에 셀프바에서 접시랑 반찬, 양념 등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많이 안 기다리고 루로우판과 우육면이 나왔습니다. 타이완 뉴로우미엔, 아주 먹음직스러운 우육면이죠. 보시면 아주 큼직한 고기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청경채, 그리고 두꺼운 면발이 보입니다. 국물이 현지에서 먹는 것보다는 향신료의 향이 좀 덜한 한국 사람들 입맛에 맞춘 그런 맛이었습니다. 제 입맛에는 향이 좀 덜한 것 빼고는 괜찮았어요. 고기도 아주 부드럽게 씹히고 면도 쫄깃쫄깃한 게 괜찮았어요. 이렇게 먹다가 매운 양념을 넣어서 먹으면 또 새로운 맛으로 즐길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그냥 고추기름이 아니고 마라 고추기름이더라고요. 마라의 맛이 첨가된 우육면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우육면이 대만 음식으로 굉장히 유명하지만 사실 우육면은 우리나라의 평양냉면과 비슷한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의 냉면처럼 우육면도 중국 전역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음식인데, 국민당이 대만으로 넘어올 때 함께 건너왔던 중국 사천 지역과 산동 지역의 군인들이 고향의 음식이었던 우육면을 팔기 시작하면서 대만 전체에 퍼지게 되었고, 이 과정 속에서 고기가 아주 큼직하고 국물이 깊은 대만 우육면의 특징이 생겨나게 된 거죠. 우리가 대만에서 많이 먹는 호고나 샤오롱바오, 또우장, 요티아오 요런 음식들이 다 비슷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대만식 돼지고기 덮밥 루로우판입니다. 이 루로우판은 향신료가 들어간 단짠한 맛의 장조림을 밥과 함께 먹는 음식으로 우리나라의 제육덮밥과 비슷한 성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렴한 가격으로 어디서든지 쉽게 맛볼 수 있는 대만 사람들의 소울푸드 중에 하나입니다. 뭔가 색깔이 짜장밥 같기도 하죠. 향신료가 들어간 드라이한 짜장밥 혹은 단맛이 들어간 장조림을 밥에 비벼 먹는 맛, 요렇게 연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루로우판은 향신료 팔각의 향이 특징인데요. 샤오짠의 루로우판은 우육면과 마찬가지로 향이 좀 덜했고요. 단맛과 짠맛이 좀 간이 셌습니다. 역시나 현지화가 된 맛이었어요. 대만의 루로우판은 종류와 명칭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루로우판이 이런 돼지고기 장조림 덮밥의 총칭이고요. 간고기가 들어가면 肉燥飯, 작게 썰린 고기가 들어가면 滷肉飯, 큼직한 덩어리의 고기는 控肉飯, 보통 이렇게 나뉘어지는데 막 서로 구분 없이 부르기도 하고 지역별로 다르게 부르기도 하고 해서 이 세 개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만 팝콘 치킨 鹹酥雞가 나왔습니다. 두 가지 소스도 함께 나왔고요. 사실 팝콘 치킨은 치킨으로서의 맛은 좋았지만 가장 덜 대만스러운 메뉴였어요. 이 대만의 鹹酥雞는 고구마 전분을 사용해서 튀겨서 겉에 동글동글한 튀김옷이 붙는 모습이 특징인데 이거는 그냥 한국식으로 튀긴 치킨의 모습이죠. 치킨 위에 뿌려진 페퍼 솔트나 마늘은 대만 스타일이긴 한데 정작 중요한 닭튀김의 스타일이 달라서 대만 필이 확 빠져버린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대만 야시장 음식 중에 鸡排가 굉장히 유명하죠. 이 鹹酥雞는 보통 鸡排 파는 곳에서 함께 맛볼 수가 있고요. 鹹酥雞는 이 팝콘 치킨을 지칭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팝콘 치킨과 함께 튀겨지는 다양한 재료의 튀김들을 지칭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보통 鹹酥雞 가게에는 이렇게 좌판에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어서 다양한 재료들을 골라서 맛볼 수가 있는데요. 한 10,000원어치만 사도 굉장히 많은 양의 튀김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대만에 가시면 꼭 대만식 치맥, 鸡排랑 鹹酥雞랑 타이완 비어 이렇게 먹어보시길 바래요. 네, 샤오짠에서 우육면, 루로우판, 팝콘치킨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우육면과 루로우판은 괜찮았는데 팝콘치킨은 맛은 있었지만 대만적인 느낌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요즘 같은 시국에 아주 가뭄의 단비 같은 대만 음식점이었고요. 아크앤북 서점 오신 김에 드셔보시거나 샤오짠 와서 드신 김에 아크앤북 서점 구경하시거나 하기에 좋은 곳이었어요. 박군의 일상미식 탐험은 계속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함께해요. 再见!